이번 시즌에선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마찰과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나와 타인의 다름에 대한 이해를 주제로 이야기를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요. 이전까지는 MBTI 성격 유형 검사를 통해 나와 타인이 어떻게 다른지 선천적으로 타고난 선호 경향을 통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면, 이제부턴 DISC 행동 유형 검사를 통해 각 사람의 행동 경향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므로 서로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MBTI와 마찬가지로 제가 직접 DISC 행동 유형 검사를 진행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기 위해 DISC 전문기관인 한국교육컨설팅연구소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먼저 DISC에 관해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1928년 미 콜롬비아대 심리학 교수인 마스톤 박사가 개발한 행동 유형으로 인간의 행동을 주도형 D, 사교형 I, 안정형 S, 신중형 C로 구분한 겁니다. 앞글자만 따서 DISC, DISC라고 부르죠. 쉽게 말해 인간은 누구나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나 자기 고유의 성격, 또 자신이 속한 환경 등에 의해 일정한 행동 경향을 띠게 되는데, 이런 행동 패턴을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한 겁니다. 자신의 DiSC 유형을 알아보기 위해선 PPS라는 진단지로 검사를 받아보실 수 있고요. 전문 기관이나 그곳에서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은 전문가에게 검사와 결과 해석을 듣는 게 정확하겠죠? 결과 설명을 듣는 과정에서 15가지 전형적 행동 유형 가운데 내가 어떤 유형인지도 알 수 있습니다. DiSC 검사는 개인의 행동 특성을 알려줄 뿐 아니라 강점과 약점을 파악해 보완할 수 있게 해주고요. 타인의 행동 경향을 이해함으로 팀워크를 강화하고 보다 효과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고안된 검사입니다. MBTI 때와 마찬가지로 검사에 들어가기 전 간략히 검사 요령에 대해 설명을 듣게 됐는데요. 직장이면 직장, 학교면 학교, 가정이면 가정, 이런 식으로 평소에 내가 가장 오래 머무는 환경에 초점을 맞춘 뒤 내가 그곳에서 일관성 있게 하는 행동 있죠. 가장 익숙하고 편안하게 느껴지는 문항에 체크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먼저 검사와 교육을 받은 뒤 4명의 팀장을 대상으로 검사를 실시하게 됐는데요. 과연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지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DiSC 행동 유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하루연대기 시즌4 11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DiSC 행동 유형 가운데 첫 번째 주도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D 주도형에서 나타나는 행동 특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주도형의 일반적인 행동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도형들은 일을 할 때 뚜렷한 성과를 내고요. 뭐든 빠르게 결정하고 빠르게 결과를 얻습니다. 또한 지도력 있고 굉장히 직선적입니다. 주도형의 강점으로는 결단력 있고 목표 지향적이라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제한점으로는 참을성이 적고 다소 거칠게 행동한다는 점이 있고요. 주도성이 높은 경우 독재형으로 자기 뜻대로 밀어붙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주도형의 의사소통 방식을 살펴볼까요? 주도형은 말을 할 때 직선적으로 크게 간단 명료하게 말합니다. 또 자신이 동의한 내용만 기억하거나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혹 가족 구성원이나 팀원들 간에 서로 DiSC 유형을 알고 있거나 상대방의 행동으로 유추해 봤을 때 주도형일 가능성이 높은 경우 주도형이 질문할 땐 간결하게 핵심 내용에 대해 직선적으로 대답하는 게 좋습니다. 또 과정보다는 결과를 강조해서 말하고 주도형에게 선택권을 주는 게 좋습니다. DiSC도 MBTI와 마찬가지로 인원수가 많을 경우 그룹 작업을 통해 각 유형의 행동 경향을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요. 다음은 DiSC 워크샵에서 실제로 D 주도형들이 작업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이 성향을 잘 표현하는 슬로건이나 단어인데요. 주도형들은 본인들을 독수리라고 표현했네요. 다음은 이 성향의 장단점인데요. 장점은 좋고 싫음이 분명하다, 추진력이 있다, 독립심과 자신감이 있으며 내가 한 행동에 대해 후회는 없다. 아주 확실하죠. 그리고 단점은 고집이 세다, 간섭, 명령 싫어, 내가 원하는 바를 들어줄 때까지 잔소리, 요구를 한다는 거죠. 다음은 D 주도형들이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에 대한 유형을 적어놓은 건데요. 먼저 좋아하는 사람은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 내 의견을 잘 들어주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했네요. 반면에 우유부단하거나 나에게 간섭 내지 잔소리하는 사람을 싫어한다고 적어놨네요. 그리고 이 성향의 의사소통 특징을 적어보라고 했더니 듣기보다 말하기 라고 간단히 <laughs> 표현했네요. 주도형 다른 팀이 발표한 내용도 한번 보시겠어요? 보시다시피 산 정상에 깃발을 꽂는 그림으로 본인들의 성향을 표현했네요. 슬로건으로는 I can do it, 도전 정신이 강한 유형답게 거침없죠. 팀장들의 DiSC 검사 결과를 보니까 팀장들 가운데 최 팀장이 D 주도형이더라고요. MBTI 교육 때나 DiSC 교육 때나 두 모델의 상호관계에 대해 간단히 짚고 넘어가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MBTI 네 가지 선호 경향 중 에너지 방향과 판단 기준 있죠. 외향형이냐 내향형이냐, 사고형이냐 감정형이냐, 이 두 가지를 근거로 DiSC와 서로 연관 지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주도형은 외향 사고형과, 사교형은 외향 감정형과, 안정형은 내향 감정형과, 그리고 신중형은 내향 사고형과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 팀장이 ESTJ였으니까 외향 사고형, DiSC 검사 결과 주도형으로 나온 걸 보면 얼추 맞는 것 같네요. 그쵸? 주도형의 경우 내 의사와 상관없이 자칫 다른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보이거나 팀원들을 숨막히게 할 수도 있는데요. 조금 느긋한 마음으로 여유를 갖고 상대방의 말을 경청한다거나 혼자 앞서가기보다 일과 구성원 간의 업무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면 좋은 팀원, 좋은 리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성향상 아무래도 나와 비슷한 성향과는 편안함을 느끼는 반면 반대되는 성향과는 불편함을 느낄 수 있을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엔 주도형 점수가 눈에 띄게 낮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주도형의 특징을 가진 사람들을 좀 껄끄럽게 여기곤 했는데 결과를 보고 아하, 나와 정반대 유형이라 그랬던 거구나 알 수 있었죠. 근데 또 재밌는 건 제 친한 친구가 전형적인 D 유형이라는 겁니다. <laughs> 아이러니하죠. 어떻게 된 걸까요? 우선 D 유형인 그 친구는 제가 가지지 못한 점을 많이 가진 친구입니다. 저에게 부족한 점, 이를테면 도전정신이나 추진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 친구랑 같이 뭔가를 할 때면 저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머리 싸매고 몇 날 며칠 이거라는 게 좋을까 저거라는 게 좋을까 고민할 필요 없이 그 친구가 출발하면 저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니까 저로선 되게 편하죠. 물론 마냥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D 유형의 특징 가운데 다른 사람 말을 잘 안 듣는다거나 말을 할 때 다소 강한 어투로 말을 하는 부분, 그리고 제 의견을 무시한 채 제멋대로 밀어붙이는 경향 때문에 제가 오랜 시간 마음고생을 하기도 했는데요. 계속 쌓이다 보니 안 되겠더라고요. 고민 끝에 제가 장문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편지를 본 친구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가 뭐였는 줄 아세요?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 그리고 다음 말은 미안해 였습니다. 제가 그렇게 마음고생을 했을 거라곤 상상조차 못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진작에 말해줬으면 좋았을 뻔했다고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시즌3 2회에서 그랬잖아요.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고요. 가까운 사이에도 할 말은 해야 한다고요. 친구 말대로 진작에 툭 터놓고 얘기를 했더라면 혼자 속 끓일 필요도 없었을 텐데 제가 너무 미련했던 거죠. 그날 이후 그 친구의 행동이 확연히 달라졌는데요. 대개는 미안하다고 말해놓고도 계속해서 본인 기질대로 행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즉각 자신의 행동을 수정하는 걸 보면서 되게 멋있는 친구라고 느꼈죠. 저 같은 경우엔 어려운 문제일수록 뒤로 미루거나 끝끝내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뭐든 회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맞닥뜨려 이를 해결하는 주도형들의 행동 스타일이 못내 부럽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연대기 시즌4 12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DISC 행동 유형 가운데 두 번째 사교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I 사교형에서 나타나는 행동 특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사교형의 일반적인 행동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교형은 사람들한테 호의적인 인상을 줍니다. 굉장히 열정적이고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가 하면 가장 말솜씨가 좋은 유형이기도 합니다. 사교형의 강점은 재밌고 낙천적이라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매사에 열정적이고 융통성 있는 유형이기도 하죠. 제한점으로는 다소 비조직적이고 일할 때 세밀하지 못한 편이고요. 사교형 수치가 높은 경우 타인에게 지나치게 허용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교형의 의사소통 방식을 살펴볼까요? 사교형은 대화 시 상대방과 감정 교류를 잘하고 설득력 있고 말이 많습니다. 말할 때 어머나! 그랬잖아. 고저 강약이 있고 제스처를 많이 사용하며 남의 말을 들을 땐 다소 주의가 산만한 편입니다. 서로 DiSC 유형을 알고 있거나 상대방의 행동으로 유추해 봤을 때 사교형일 가능성이 높은 경우 사교형은 듣기보다 말하기를 좋아하는 유형이므로 말할 기회를 많이 주는 게 좋겠죠. 또한 사교형은 남들한테 인정받기 위해 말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DiSC 워크샵에서 실제로 I 사교형들이 작업한 내용입니다. 먼저 이 성향을 나타내는 그림이나 상징물인데요. 사교형들은 입을 그려놨네요. 말하기를 좋아하고 입담이 좋다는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론 본인들의 성향을 잘 표현하는 슬로건인데요. 괜찮아, 잘 될 거야. 나는 문제 없어. 어떤가요? 긍정적인 기운이 팍팍 느껴지지 않나요? 다음으로는 이 성향의 장단점인데요. 먼저 장점은 유머 감각, 재치, 순발력, 설득력이라고 했고요. 단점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 산만하다, 과장되고 허풍을 떤다고 적어놨네요. 본인들이 좋아하는 사람은 밝고 솔직한 사람, 맞장구를 잘 쳐주는 사람이라고 했고요. 반면에 비판적이거나 지나친 주도형, 그리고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는 사람을 싫어한다고 합니다. 사교형 다른 팀이 발표한 것도 한번 보시겠어요? 보셨죠? 가운데 하트 쏴. 아마도 I 수치가 되게 높은 사람이 작성한 것 같은데요. 한눈에 봐도 아하, 사교형의 발표 내용이구나 알 수 있겠죠.
팀장들의 DiSC 검사 결과를 보니까 팀장들 가운데 한 팀장이 I 사교형이더라고요. 어쩐지 한 팀장이 보면 평소에도 사람들하고 뭐든 같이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말할 때도 보면 별일 아닌 일에도 유독 크게 웃는다던가 혼자 박수를 치는 등 액션이 굉장히 큰 편인데 아마도 I 사교형이라 그랬던가 봅니다. I 사교형의 경우 MBTI 외향 감정형과 일맥상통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한 팀장의 MBTI 결과를 보니 역시나 ENFP였네요. 사교형의 경우 체계적으로 일하는 부분이 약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우선순위에 따라 계획을 짜서 일한다면 보다 효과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의식하는 유형이라 다른 사람들한테 미움받는 걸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제가 단언하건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할 순 없거든요. 아마 예수님이나 부처님이 오신다 해도 분명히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을걸요. 중요한 건 남들한테 미움받는 걸 두려워하기보다 나를 아껴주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분 얘긴데요. 본인 와이프가 I, 그러니까 사교형 수치가 굉장히 높다고 하면서 말하길 자기는 조금 소심하고 세심한데 반해 아내는 굉장히 쿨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보다도 친구도 훨씬 많고 웬만한 일엔 스트레스 받거나 전전긍긍하지 않는 그 성격이 너무 <laughs> 부럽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I 유형들하고 같이 있으면 되게 유쾌하고 재밌거든요. 그런데 종종 I 수치가 굉장히 낮은 사람들의 경우 그 사교형의 밝음, 넘치는 에너지를 감당하기 힘들어하는 경우를 가끔 봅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왜 그렇게 오버하는지 모르겠다고 혀를 내두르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만약 I 유형이 존재하지 않고 주도형, 안정형, 신중형만 존재한다고 상상해 보면 너무 삭막하지 않나요? 주도형들이 변수가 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제 생각에는 굉장히 <laughs> 재미없는 세상이 될 것 같은데요. DiSC 네 유형 중에 가장 친절하고 잘 웃고 긍정적인 I 유형들을 응원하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리온댁의 시즌4 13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DiSC 행동 유형 가운데 세 번째 안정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S 안정형에서 나타나는 행동 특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안정형의 일반적인 행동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정형의 가장 큰 특징은 말 그대로 안정적인 일상을 유지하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안정형은 기본적으로 인내심 있고 타인을 배려하는 타입으로 남의 말을 귀담아 잘 듣습니다. 안정형의 강점으로는 온화함과 인내심을 꼽을 수 있고요. 좋은 경청자라는 점도 있습니다. 제한점으로는 책임 맡기를 피하고 수동적이라는 점을 들 수 있고요. 안정형 수치가 높은 경우 지나치게 남에게 친절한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안정형의 의사소통 방식을 살펴볼까요? 안정형은 낮은 목소리로 부드럽게 말합니다. 따뜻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며 남의 말을 수용적으로 끝까지 잘 들어줍니다. 서로 DiSC 유형을 알고 있거나 상대방의 행동으로 유추해 봤을 때 안정형일 가능성이 높은 경우 안정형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선호하는 유형이라는 점, 그리고 안정형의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해선 재촉하기보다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DiSC 워크샵에서 실제로 S 안정형들이 작업한 내용입니다. 안정형들은 본인들의 성향을 적십자 십자가 마크로 표현했네요. 적십자는 전쟁 중에 생기는 부상병을 구호하기 위해 설립된 기구인데요. 아무래도 타인을 돕고 배려하는 걸 좋아하는 유형이다 보니 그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 성향을 나타내는 슬로건으로는 강물이 깊을수록 소리 없이 흐른다. 굉장히 사색적인 표현이죠. 다음은 이 성향의 장단점인데요. 안정형들이 꼽은 본인들의 장점은 배려심, 믿음직스러움, 무난함, 책임감을 들 수 있고요. 단점으로는 결단력이 부족하고 거절을 못해서 손해를 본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안정형인 본인들은 사교적이고 착한 사람을 좋아하는 반면 너무 강요를 하거나 튀는 사람을 싫어한다고 했고요. 의사소통 특징으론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듣는 쪽이고 직설적으로 표현하기보단 우회적으로 표현을 한다고 했네요. 다른 팀이 발표한 것도 한번 보시겠어요? 이 팀은 본인들의 성향을 잘 표현하는 슬로건으로 따뜻한 배려 수호천사라고 적어놓고 천사를 그려놨네요. 한 가지 재밌는 건 본인들이 놀 때, 특히 고스톱 칠 때의 특징을 적어보라고 했더니 조용히 옆에서 광을 판다고 <laughs> 했네요. 팀장들의 DiSC 검사 결과를 보니까 팀장들 가운데 김 팀장이 S 안정형이더라고요. <laughs> 어쩐지 제가 겪어본 바에 의하면 김 팀장한테는 사람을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러고 보니 오랜 기간 동안 김 팀장만 유일하게 다른 팀장들하고 마찰이 없었던 것도 <laughs> 신기하네요. 제가 2회에서 최 팀장과 한 팀장에 비해 김 팀장과 박 팀장은 말수가 적어 전체적으로 고른 의견 수렴이 어렵다고 했죠. 추측컨대 두 사람은 생각을 정리하고 말을 하려고 했던 건데 제가 서둘러 미팅을 마무리하는 바람에 번번이 말할 기회를 놓친 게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시간 제약이 있다 보니 제가 두 사람이 말할 때까지 기다려주질 못했던 거죠. 제가 지난번에 S 안정형인 경우 MBTI에선 내향 감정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김 팀장의 MBTI 결과를 보니 역시나 INFP였네요. 안정형의 경우 일할 때 너무 뒤로 물러나 있기보다 좀 더 주도적으로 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친 겸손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좀 더 자신감 있게 표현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DISC 교육 시 그룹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보면 주도형, 사교형, 신중형들은 이따금 서로 의견이 안 맞을 경우 살짝 언성이 높아지기도 하는데요. 웬만해선 목소리가 높아지지 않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바로 안정형들이 작업하는 테이블인데요. 시종일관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차분한 분위기에서 협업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주도형과 사교형들 말로는 안정형과 같이 일을 할 때 굉장히 답답할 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성향이다 보니 자칫 변화와 혁신을 시도하려는 이들에겐 걸림돌로 작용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제 속 깊은 얘기나 힘든 얘기를 남들한테 잘 안 하는 편인데요. 그런 저도 종종 고민이 있거나 상담할 일이 있을 때 주로 찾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 대부분 전형적인 안정형이더라고요. 아마도 제가 무슨 말을 하든 제일 편안하게 잘 들어주기도 하고 입도 무거운 편이라 그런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제 생각엔 안정형들이야말로 가장 상담에 최적화된 유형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연대기 시즌4 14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DiSC 행동 유형 가운데 네 번째, 신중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C 신중형에서 나타나는 일반적인 행동 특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신중형의 일반적인 행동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중형은 일을 정확히 처리합니다. 사고방식이 엄격하고 예의 바르며 격식을 차립니다. 신중형의 강점으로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이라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또 기준이 높으면서도 정확성을 유지한다는 강점이 있죠. 제한점으로는 비판적이고 엄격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고요. 자칫 사소한 일에까지 신경을 많이 쓰는 완벽주의형이 될 수 있습니다. 신중형의 의사소통 방식을 살펴볼까요? 신중형은 사실에 근거해 논리적으로 상세하게 말합니다. 의사소통의 목적을 정면으로 말하는 경향이 있고요. 안정형과 마찬가지로 처음에 말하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서로 DiSC 유형을 알고 있거나 상대방의 행동으로 유추해 봤을 때 신중형일 가능성이 높은 경우 신중형과 대화를 할 땐 대비되는 자료와 데이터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런지 구체적 사실을 강조하거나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실제로 DiSC 워크샵에서 C, 신중형들이 작업한 내용입니다. 신중형들은 본인의 성향을 나타내는 상징물로 개미와 고양이를 그렸네요. 아마도 끈기 있게 목표를 이루기 위해 부지런히 일한다는 측면에서 본인들을 개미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맡은 일은 완벽히 한다는 점을 본인들의 장점으로 꼽았고요. 잠 못 이루는 밤을 단점으로 들었는데 아마도 생각이 너무 많아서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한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본인들은 수용적이고 협력적인 사람을 좋아한다고 했고요. 싫어하는 유형에 대해선 가뜩이나 틀린 것도 용납하기 어려운 마당에 우기기까지 하면 그야말로 용납하기 어렵겠네요. 의사소통 특징에 대해선 10번 생각하고 1번 말하는 타입이라고 했고요. 놀 때조차도 계획적으로 논다고 하네요. 보시면 두 번째 칸, 본인들의 성향을 잘 표현하는 슬로건이나 단어를 적는 칸이 공란인데요. 사실 워크샵에서 재밌게 진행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조금 틀리거나 해도 괜찮거든요. 그런데도 너무 신중하게 작성하려다가 아예 적질 못한 것 같습니다. 신중형 다른 팀의 발표 내용을 하나 더 볼까요? 이 팀은 본인들의 상징물로 교과서를 그렸네요. 한 가지 재밌는 건 싫어하는 사람 보이시나요? 안 친한데 친한 척하는 사람. 어느 유형인지 대충 짐작하시죠? 제가 콕 집어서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특별히 그 유형에 해당되는 분들은 신중형을 대할 때 너무 친한 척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DiSC 검사 결과를 보니까 팀장들 가운데 박 팀장이 C, 신중형이더라고요. 역시나 MBTI 검사 결과는 ISTJ로 내향적 사고형이었습니다. 평소 같이 일할 때 보면 박 팀장이 주요 내용을 정리해 줄 때가 많았는데요. 매사에 체계적으로 일하는 신중형이라 그랬나 봅니다. 제가 박 팀장을 대할 때 한 가지 주의했던 점이 있는데요. 그게 뭔고 하니 박 팀장한테 웬만해서 틀렸다, 그건 아니다 라는 말을 삼갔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유독 박 팀장은 본인 의견에 오류가 있다는 걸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타입이었거든요. 일을 올바르게 또 정확히 하기 위해 무지 애쓰는 타입이라 그런지 결과치가 본인 기대에서 벗어나는 경우 안색이 확 굳어지곤 했죠. 신중형의 효과 증진법으로는 자신과 타인에 대한 기대 수준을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신중형은 자칫 완벽주의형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매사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거나 긴장하는 경향이 높은 경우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쉬우니 건강을 위해서라도 어느 정도 릴렉스할 필요가 있겠죠. 조금씩 편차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 그룹 작업을 할 때 보면 가장 먼저 작업을 완수하는 유형은 D 주도형이고요. 가장 활발하게 분위기를 이끄는 유형은 I 사교형, 가장 협업이 잘 되는 유형은 S 안정형이고요. 주어진 과업을 가장 정확히 수행해내는 유형은 C 신중형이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미루어 봐도 학교에서 그룹 작업을 할 때나 직장에서 팀원들과 같이 일할 경우 신중형의 친구들과 같이 일할 때 확실히 플러스 요인이 <laughs> 많이 됐던 경험이 있습니다. 팀워크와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아무래도 팀워크는 사람 지향형인 사교형과 안정형이 과업 지향형인 주도형과 신중형에 비해 더 좋겠죠. 저도 업무 환경에선 신중형 수치가 높게 나오는 편인데요. 제 자신과 높은 수치의 우리 신중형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친구야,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거 알고 있지. 우리는 신이 아니잖아. 우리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말자. 사람이 너무 완벽해도 인간미 없어 보여. <laughs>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다뤘던 DISC 행동 유형에 대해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과연 4명의 팀장들은 DiSC 검사를 통해 서로를 얼마나 더 이해하게 됐을지, 또 저의 DiSC 유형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세요. 안녕.